안녕하세요. 영탁 응원 채널입니다. 영탁이 포브스코리아가 주최하는 소비자 선정 최고의 브랜드 대상 팬투표에서 드라마 오에스티 알 수 없는 인생으로 이십구 일 기준 오 위에 오르며 의미 있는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번 시상식은 한 해 동안 주목받은 인물과 브랜드를 선정하는 자리로 솔로 가수, 배우, 드라마 오에스티 세 부문이 팬덤 플랫폼 셀럽챔프를 통해 팬투표로 결정되고 있으며 투표는 일월 삼십일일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. 드라마 오에스티 부문에서 알 수 없는 인생은 상위권 경쟁 속에서도 꾸준히 순위를 지켜내며 영탁의 음악적 신뢰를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습니다. 영탁은 이 곡을 통해 삶의 굴곡과 감정을 담담하지만 진정성 있게 풀어내며 듣는 이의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고, 그래서 순위 이상의 울림을 남기고 있다고 느껴집니다. 현재 오 위라는 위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팬들의 꾸준한 지지와 곡의 힘이 함께 만들어낸 결과라고 생각합니다. 투표 마감까지 시간이 남아있는 만큼 영탁의 노래가 더 많은 공감을 얻으며 위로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하다고 봅니다. 이런 흐름을 지켜보며 팬으로서 함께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 커집니다. 영탁을 응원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